네, 이번 시간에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역시 이어진 문장이에요. 그래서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이 둘을 연결하는 건데 접착제 연결어미가 쓰이겠죠? 그래서 주어 서술어, 연결어미, 주어 서술어. 다른 말로 앞절, 연결어미, 뒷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절 있죠? 후행절, 뒷절. 이 뒷절이 우리 주된 의미를 가진다고 해서 주절이라고 하고요. 앞에 놓인 절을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놓인 절이 뒷절을 위해서 쓰이는 거죠. 뒷절에 종속되어 있는 거예요. 왜? 뒷절이 더 중요한 주절이니까. 주된 내용을 담고 있다 이 뜻이죠. 그래서 뒷절이 중요하고 앞절은 뒷절에 종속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하고 그 두 문장 사이에 연결된 이 접착제를 종속적으로 연결시키는 어미. 그래서 종속적 연결어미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그러면 얘네들의 특징은 뭐예요? 라고 하면 앞절이 뒷절 속으로 이동할 수 있다 이런 건데 예문을 보면서 좀 볼게요. 자, 일단 비가 와서 비가 오다, 길이 질다 두 개를 연결했죠? 비가 와서 길이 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길이 질다 이 얘기죠. 학생이 없으면 학교도 없다. 학생이 없으면 학교도 없다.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학교도 없다 라는 거죠. 한라산 등반을 하려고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났다. 한라산 등반을 하려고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났다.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났다죠. 내가 집에 가는데 저쪽에서 누군가 달려왔다. 내가 집에 가는데 저쪽에서 누군가 달려왔다. 하고 싶은 말은 저쪽에서 누군가 달려왔다. 하고 싶은 말이고, 설령 비가 올지라도 우리는 어김없이 출발한다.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는 어김없이 출발한다가 하고 싶은 얘기죠. 앞에 나와 있는 이 종속절, 앞절이죠. 이 종속절, 앞절에 해당하는 의미는 뭐 대표적으로 원인, 조건, 의도, 배경, 양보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앞절이 뒷절에 종속된다. 그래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고, 앞에서 봤던 거 앞절이 뒷절 속으로 이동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길이 비가 와서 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학교도 학생이 없으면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우리는 한라산 등반을 하려고 아침 일찍 일어났다 가능하고요. 저쪽에서 내가 집에 가는데 누군가 달려왔다 라고 해도 되고요. 우리는 설령 비가 올지라도 어김없이 출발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절이 뒷절 사이를 파고들 수 있다 라는 거, 그 이동성이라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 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뒤에 가서 하겠지만 그렇게 앞절이 뒷절로 이동했을 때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부사절을 아는 문장으로 볼 수도 있다 라고 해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곧 부사절을 아는 문장으로 볼 수도 있다 라는 내용을 뒤에서 언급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어쨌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의 특징이 뭐다? 앞절이 뒷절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거, 이동성을 지닌다라는 게 특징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